<laughs> 반갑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어, 뭔가 분위기가 좀 심상치가 않아요.
오, 오.
어떻게 해서든지 상금을 획득하고 가겠다, 뭐 이런 결기가 느껴집니다.
네. 네. 아, 저희가 팀 소개부터 해드릴까요?
션?
딘!
동이에요. 아니, 근데 세 분이 원래 친분이 좀 있는 사이였나요?
어, 딘딘하고는 동네 헬스장에서 예,
네, 헬스장에서 네.
음.
같이 운동을 몇 번 했어요.
이사를 하고 이제 어떤 헬스장을 등록을 했어요. 거기가 좀 어른들이 많이 다닌다 그래서 편하게 운동하려고 갔는데 션 형이 그날 바로 오셔가지고 네.
아, 어, 헬스를 다닌 몸이에요?
어, 오늘, 오늘도 갔다 왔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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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, 어, 이 귀여운 얼굴과는 달리 뭔가 좀 단단한 근육이 좀 느껴지네요.
네. 오늘도 오늘도 갔다 왔어요. 네. 많이 구석구석 단단합니다.
아.
<laughs>
동근이 같은 경우는 뭐 예전부터 예, 한참 활동할 때도 친했었고, 그리고 또 제가 지금 그 하고 있는 승일희망재단, 예, 거기 홍보대사로도 있고,
네. 어.
어.
그리고 또 뭐 봉사 같은 데도 여러 군데 같이 함께 해줬어요.
오, 또 두 분은 좋은 일을 함께하고 계시고.
음. 사실 션 씨는 이렇게 뭐 상금을 주는 프로그램이다 그러면은 눈을 휘번덕거리면서 다 다녀가지고 참여를 합니다.
아.
이유인즉슨 이거를 획득해서 늘 좋은 일에 이렇게 쓰고 싶어 하세요.
음, 유명하시죠.
사실 지금까지 기부액이 얼추 한 오십삼억 정도가 된다고 들었어요.
와.
이게 이제 가정에 있는 다둥이 아빠가 사실 쉽지 않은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이 핑거게임에 나온 이유는 그 상금을 또 좋은 일에 쓰기 위해서 나온 건가요?
어, 당연히요.
어떻게?
예, 당연히.
예.
오늘 확실하게 또 상금을 가지고 루게릭 요양병원 건립을 위해서 그냥 한 번에. 예.
예.
아.
어우, 좋습니다.
네, 핑거게임은요, 라운드당 한 명의 선수가 도전을 합니다. 어떤 세트가 먼저 나올지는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게임 순서가 성공과 실패 요인이 될 수 있죠. 뭐 어떤 분이 먼저 시작하실지 정하셨나요?
아까 그 정한 대로 갈까요?
예, 일단 딘딘이.
딘딘이 먼저. 어, 이유가 있나요?
예, 딘딘 제일 먼저.
그냥 막내라.
어.
아, 막내라.
네.
손가락 괜찮으세요?
아, 저 손 아주 잘 씁니다.
잘 쓰세요?
예. 굉장히 잘 써요, 손을.
아, 잘
네.
자, 딘딘 선수가 선두로 나서는 션딩동 팀의 핑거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라운드 one, coming up!